하이요. <laughs> 다콩이는 유튜버 겸 트위치 미국 사람이에요. 지금 고기 먹으러 가는 중. 여자들 특 만나면 이 여자들 특 이러고 백 장 찍어서 한 개 올릴까 말까 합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날씨를 모르겠어. 어떨 때는, 어, 어떨 때는 엄청 덥고.
비제이들 특 날씨 모름. 이게 다 나오기가 힘들다. 뭔가 밥 먹으면 네 밥이고.
네가 밥 먹을 때 날씨 이렇게.
휴뱅해도 되니까 천천히 와라.
수방에도 아니까 천천히 오래
아니, 뭐, 돈 줄 건가? 나 열심히 해야 되는데. <laughs>
근데 밥값은 방송 킨 사람이 하는 거 아닌가?
따로 계산하고 나가려고요. 저 제 것만 삼분의 일 해서 나가려고. 삼분의 일 해서 나갈 건데. 오늘 이따가 반지 만들어 가기로 했어요. 반지.
나 진짜 반지 엄청 많이 끼고 싶었는데.
역했어? 아, 왜 이렇게 나처럼 몰랐지? 아,
다 먹네.
아니, 이럴 거면 왜 오라 그랬는데.
우리 우정링 만들고 이제 잃어버리지 말자.
누가 잃어버렸는데.
우리 제주도 가서 산 거 다 있잖아.
다 있어.
얘가 나
아, 그거 언니 빠뜨렸고 언니는 어디 있는데?
녹슬어서 버렸어.
아, 우리 우정이 녹은 거야, 그거는. 네 마음이 그렇게 된 거야.
아무튼 오늘 만들어서 그건 잃어버리지 말자.
그냥 문신하러 가자. 우정 타투.
서로 이름 여기?
엄마 죄송해요. 소중한 신세.
야, 그럼 내가 뭐가 돼? 눈썹 문신랑 내가 뭐가 돼?
반지에 카톡 답장하기 적으셈 기역기역.
네 거랑 쓰면 돼.
진짜 할게요.
간지나게 answer라고 하자, answer.
Answer? 너는 얼마 만에 답장 받았어?
아니, 너 씹혔어. <laughs> 저 마지막은 씹혔어. <laughs>
나 이제 방송 던진다.
방송 던진다고? 어, 좋아. <laughs> 내 방송 아니야?
그래야 란토이한테 연락하려면 카톡보다 매챗이 더 빨리 읽을걸?
맞죠?
오케이.
연락할 일 있으면 매챗으로 해.
연락할 일이 이제 앞으로 없을 것 같고. <laughs> 아니, 급하면 연락하더라고. 어, 할 말 있으면 연락해, 알아서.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하지.
필요할 때만 찾는 거지, 이제. 너무 슬퍼.
근데 우리가 필요 없는 거지. 그러니까 연락하지도 않아.
몇 달 만에.
아니야, 너네밖에 없어. 연락할 일 있으면 너네밖에 없어. 와, 우리 딱 여기서 사진 찍자. 여기서 사진 찍재요. 스티커 사진.
아니, 요새 누가 스티커 사진을 찍어요?
스티커 사진 아니야?
인생 네컷 이렇게.
아, 그게 스티커 아니야?
아, 진짜 뭐 스티커 사진 이러고 있고 진짜 어이없어. 와, 진짜 냄새나.
와, 진짜 누구? 아니, 씨, 나랑 같은 옷이도
아, 진짜 냄새나.
어, 들어가.
아, 왜 나 두고 가냐고!
말 잘했죠?
와, 여기서 만드는 건가 봐.
내가, 내가, 내가 이거 만들 수 있다고?
오, 우리가 이런 걸 만든다고? 아니, 니, 니 커플링 고르는 거 아니라고.
맞아,
아니, 나.
우정링이라고.
아, 그니까.
우정링이라고.
손잡이 쪽 잡으시고 여기 양쪽 끝에 있는 가위 자국 없애주실 거예요.
봐봐. 오, 대박, 대박. <laughs> 반지를 부, 부어. 님들 아까 그 소리가 이 소리였어요. 띵띵띵띵 소리.
이래서 이게 있는 거구나.
근데 왼손으로 하니까 뭔가 힘들다.
와, 진짜 이 언니.
어? 이거 아니야? 나도 왠지 여기 손 여기가 아프더라.
그니까. 아씨.
언니 이거 다 갈리지.
어, 치과 같아, 치과. 이빨 다듬는 거. 아, twerking 한 번 안 보여주나?
너도 할 줄 알잖아.
나 안 해봤어, 근데. 앞발에 힘을 줘요?
앞발에 무게, 무게 중심을 두고 움직여, 엉덩이.
네. 아씨.
더러워, 이씨.
아니, 근데 잠깐만.
어, 여기, 여기.
이렇게요?
어, 어, 내리, 그리고 내리기.
이렇게요? 아니, 얘가 장인이란 말이야.
아니, 나 잘 못해. 언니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 잡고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어.
이렇게 약간 여기를 더 힘을 줬어.
어. 어.
근데 엉덩이에 힘을 줘야 되는 거야.
너무 예쁘네요.
우정 반지.
예쁘다.
벗어도 된대.
촬영 시 마스크 잠깐 벗어도 된대요. 머리가 안 됐어.
언니야 다 안 됐어?
응.
어, 나 키가, 키가 안 돼. 올라가야 돼. 같이? 잠깐만, 잠깐만. 내려놔, 내려놔. 빨리 우리, 우리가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우리가 내려와야 돼. 언니가 뒤에 가야 돼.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키가 안 되잖아. 와, 지렸다. 야, 여기 다 있는.
와, 키 짱 커. 거인, 역시 거인.